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안부 인사 많이 전하시죠? 이렇게 안부 인사 전할 때 글자가 아니라 조금 더 멋진 사진, 조금 더 멋진 글귀로 보낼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쉽게 안부 인사 카드를 만들 수 있는 앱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서 앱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앱 이름은 마음을 담아 라는 앱입니다. 자, 이렇게 마음을 담아 라고 검색하면 마음을 담아 라고 보여지는 검정색의 하얀 글씨의 아이콘이 나오고요. 이 앱 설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업데이트 창은 우리 취소 버튼을 누르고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활용 예시를 볼 수 있는데요. 활용 예시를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매일 아침 전하는 안부 인사 아니면 이제 명절이 조금 있으면 다가오는데 이렇게 명절 인사도 보낼 수 있고요. 아니면 생일이나 요일별, 연하장 여러 가지의 형태로 안부 인사 카드를 만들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뒤로 돌아가서 이제 만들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일단 마음을 담아 앱은 우리가 별도로 가입이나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만들기 버튼을 눌러보면 추천 배경 또는 내 사진 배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갤러리에 있는 배경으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에 있는 추천 배경을 활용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자, 우리는 지금 추천 배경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는 찜이라고 해서 찜한 사진이 없다고 나오죠. 자, 이 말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 준비된 배경들을 내가 찜을 해 놓을 수 있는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상단에 찜 옆쪽으로 보시면 추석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추석 카드에 쓸만한 배경이 쭉 나오게 돼요. 이렇게 왼쪽으로 밀면서 메뉴를 선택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오른쪽에 보여지는 네모 네 개의 아이콘을 터치하셔서 여기서 내가 어떤 주제의 배경을 찾고 싶은지 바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단풍을 눌렀더니 단풍과 연관된 배경들이 쭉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배경을 하나 선택해 보면 이렇게 배경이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만들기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글씨도 넣고 스티커도 넣고 또 효과를 넣어줄 수 있는데요. 보시면 내가 글씨를 눌러서 직접 내가 쓰고 싶은 메시지를 쓸 수도 있고, 이쪽 가장 왼쪽에 아이콘, 우리 책 모양 아이콘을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문구도 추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제 구월에 대한 추천 문구가 자동으로 나왔고요. 여기에서도 역시나 오른쪽에 있는 네모 네 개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그 주제를 선택해서 문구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가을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그러면 가을에 어울리는 이런 추천 문구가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나 선택할게요. 자, 이렇게 터치를 하니까 바로 이렇게 텍스트가 내가 선택한 이미지에 들어갔고요. 이 텍스트 상자를 이렇게 터치해서 위치를 이동할 수도 있고, 또 오른쪽 하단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줄이거나 아니면 크기를 더 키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텍스트 상자의 오른쪽 상단에 보면 초록색 연필 아이콘이 있죠. 그래서 이 아이콘을 터치해 보시면 여기서 이 텍스트 내용 수정 당연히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키보드 자판 위쪽 메뉴를 보시면 글꼴도 이렇게 왼쪽으로 밀면서 글꼴 변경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또 옆으로 넘어가서 글씨색을 선택해서 글씨색을 변경하거나, 자, 그리고 또 옆에 테두리를 선택해서 이렇게 테두리 색상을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정렬을 눌러보면 지금은 이렇게 가운데 정렬로 되어 있는데 좌측 정렬을 하거나 또는 우측 정렬을 해서 텍스트 정렬을 할 수 있고요. 여기 옆에 줄 간격을 선택해서 자, 이렇게 조금 더 이 줄 간의 간격을 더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글자 편집이 끝났다면 오른쪽 상단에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내가 수정한 대로 반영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텍스트는 넣었고, 자, 이번에는 아래쪽에 스티커 버튼을 눌러서 자, 스티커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번에도 이렇게 아래쪽에 이번에는 창이 나왔는데, 자, 왼쪽에 이렇게 위쪽 화살표 아이콘이 있죠. 그래서 요걸 눌러보면 이렇게 더 큰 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저는 가을 카드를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 꽃 스티커를 하나 터치해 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글자 위에 꽃 아이콘이 들어간 걸 볼 수 있고요. 자, 우리 여기 아래쪽에 떴던 메뉴는 가운데에 바 모양을 눌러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줄게요. 자, 아래로 살짝 쓸어 내려줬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꽃을 내가 어디에 넣고 싶은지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거나 아니면 위치를 바꿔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스티커의 오른쪽 상단에 양옆 화살표를 다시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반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티커도 넣어줄 수 있고, 왼쪽 하단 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회전, 지금은 꽃 모양이라 회전을 하는 게 크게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회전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티커 옆에 이렇게 반짝반짝 효과 아이콘을 한번 터치해 볼 텐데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다양한 효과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만드는 카드에 조금 더 역동적이게 분위기를 낼 수 있을 텐데요. 자, 저는 이렇게 단풍이 떨어지는 효과를 하나 선택해 볼게요. 자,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텍스트 뒤로 단풍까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멋진 인사 카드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다 완성이 되면 오른쪽 상단에 완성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공유 및 저장 버튼을 눌러서 갤러리 저장을 눌러주시면 바로 내 갤러리에 저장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공유 및 저장 버튼을 눌러서 카카오톡 공유를 선택하시면 자, 이렇게 누구에게 보낼지 선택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채팅창에 공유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가 보낸 카드를 터치하면 움직이는 것까지 볼 수가 있죠. 자, 마음을 담아 앱에 들어오면 내가 이전에 만들었던 카드들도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우리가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카드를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곧 추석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추천 배경에서 추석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달이 움직이는 이런 배경도 있고요. 자, 이렇게 배경을 선택해서 만들기를 누른 후에 자, 이번에도 이렇게 왼쪽 아이콘을 눌러서 문구를 하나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추석 인사들이 쭉 들어와 있고요. 자, 저는 이렇게 하나 선택해 볼게요. 자, 그러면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라는 문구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문구 수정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구 수정 그리고 글꼴 글씨색 수정해서 적용 버튼 눌러주면 되고요. 자, 이번에도 스티커 버튼 클릭해서 자, 이번에는 이렇게 이런 아이콘을 하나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가 배경을 선택할 때 그리고 스티커를 선택할 때 이렇게 반짝반짝 표시가 있는 그런 스티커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효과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아래 나온 창은 밑으로 내려주시고 지금 넣은 스티커 크기를 조절해서 위치를 한번 바꿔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효과가 빠지면 섭하기 때문에 효과까지 자, 이렇게 반짝반짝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추석 카드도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로 완성 버튼 눌러서 자, 공유 및 저장 후에 갤러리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갤러리에서 내가 만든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음을 담아 라는 앱을 같이 살펴봤고요. 이제 추석도 다가오니까 이렇게 마음을 담아를 통해서 쉽게 안부카드 만들어서 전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거북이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상은 어떠신가요?
하면 넘치는 정보, 무엇이 진짜인지 헷갈려.